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laughs> 그 6회 그 촬영분의 오디오가 이제 off가 돼가지고 소리가 안 나와. 말만 나오고, 이게 행동만 나오고, 그래서 그 명강의를 놓치게 돼서 좀 아쉽지만 어떡하겠습니까? 인생이란 원래 그런 건데, 다시 하면 되죠. 다시 하면 더 잘할 수 있다. 지금 무슨 나오나? 아하, 들어가는군요. <laughs> 자, 그래서 우리 고2 6회 문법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품사의 체계하고 명사까지 우리 공부했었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우리 국어. 그동안 우리가 음운, 여기 보이겠지? 음운, 단어까지. 음운은 음운의 체계와 변동, 교체, 탈락, 축약, 첨가. 공부했었지 이렇게? 없지만 있는 것처럼. <laughs> 없지만 있는 것처럼 했잖아. 교체가 뭐요? 그렇지. 바뀌는 거. 탈락은 뭐요 그럼? 떨어지는 거. 축약은? 축약은 합쳐지는 거. 첨가는 없다가 들어가는 거. <laughs> 단어에서는 형태소. 형태소가 뭐요? 뭐요? 물컵. 뭐요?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요. 천재군. 미쳤나 보다. <laughs> 새벽에. 지금 3시 5분 전입니다. 3시 5분 전 맞아? 거짓말 아니야. 지금 시계 봐봐. 일 있어가지고 지금 촬영을 해요. 약속은 약속이고, 일은 일이고. 형태소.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 자립, 의존, 실질, 형식 공부했었고, 단어의 형성 두 번째에서 단일어, 복합어, 파생어, 합성어. 그래서 어간과 어근 무슨 차이냐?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게 어간이고 변하는 게 어미다. 단어 형성에서 중심되는 부분이 어근이고 어근의 의미를 제한해주는 것이 접사이다. 그래서 합성어는 이제 통사적 합성어, 비통사적 합성어가 있다. 어순에 맞는 게 통사적이고 없는 게 안 맞는 게 비통사적이다. 했습니다. 단어의 마지막 세 번째가 이제 바로 품사입니다. 품사. 품사라는 것은 단어들의 집합. 단어의 집합. 단어의 집합이다. 단어의 집합이다.
그 단어, 수없이 많은 단어들을 이제 묶어 놓은 것이 품사다. 근데 그 품사의 분류 기준에 따라 체계를 한번 쭉 한번 밟아보겠다. 그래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을 알아야 되는지 앞으로 하게 될 품사에 대해서 전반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다. 이겁니다. 준비됐나요? 필기하셔야 됩니다. 물어봅시다. 국어에는 품사가 몇 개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다 아, 왜 나한테 물어봐요? 아씨, 말해주세요. 이렇게 욕하진 않는다. 영어에 8개가 있다면 우리 국어에는 9품사요. 9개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다. 인정한다. 괜찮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배웠으니까 배운 다음부터는 그렇게 말하면 조금 거시기하다. 자, 기준이 품사를 분류하는 기준이 형태, 기능, 의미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기준, 두 번째 기준, 세 번째 기준. 형태에 따르면 품사는 두 개입니다. 어떻게 해요? 변하지 않는 불변어와 변하는 가변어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모든 단어들을 형태로 분류하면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다. 그리고 기능에 따르면 중심 의미, 주로 체언이 이제 뭐 명사, 대명사, 수사니까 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나 이런 데 많이 들어가죠. 문장 성분 중에 주성분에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체언, 다음에 꾸며주는 수식언, 그 다음에 독립적으로 쓰이는 독립언, 그 다음에 다른 말과의 관계 나타내는 관계언, 그 다음에 여기 쓰임새가 참 많은 용언. 자, 박스를 쳐줄까요? 그 다음에 의미에 따라서 체언은 명사, 명사는 이름, 대명사, 얘는 이름, 대신, 수사, 수사는 수량, 순서, 이렇게. 그러면 수식어는 관형사, 관형사는 체언을 수식하고, 부사는 주로 용언 수식하고 다른 부사나 심지어는 다른 체언이나 문장도 수식한다. 독립어는 감탄사, 놀람이나 느낌이나 부름이나 대답 이런 것들이 나타내는 단어가 감탄사다. 야! 어! 니? 뭐 이런 것들. 관계어는 조사가 있다. 조사는 종류가 격, 주격, 목적격 뭐 이런 거 있는 격조사와 특별한 의미를 더하는 보조사, 단어와 단어를 접속해주는 접속조사가 있다. 용어는 동사와 형용사가 있다. 잠깐만요. 동사는 움직임이나 작용을 나타내는 동사와 형용사가 있는데, 형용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가 된다. 이렇게 들어가요. 이제 빨간색으로 각각의 주요한 체계에서 살을 좀 붙여가지고 어떤 게 중요한지 더 깊이 한 번 더, 한 걸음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제 보이나? <laughs> 가변이라는 거 있잖아, 가변. 변한다는 거야, 변한다는 거야. 어떻게 변하냐? 변한다는 건 뭐냐? 우리가 활용한다. 이런 말입니다. 용어는 어간과 어미로 구성되는데, 어미가 그 문장에 따라 바뀌는 것이 바로 활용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가, 다, 가고, 가니, 가서 이렇게 수없이 많은 어미가 기능에 따라 달리 들어가는 것을 바로 활용한다 그러고, 모습이 가다, 가고, 가니, 가서 분명히 달라지는 거죠. 이런 것들을 활용이라고 한다. 됐나요? 네. 그래서 체언은 앞에 관형어가 붙어서 체언을 수식해주고 체언 뒤에는 조사가 결합합니다. 결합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결합합니다. 용언 앞에서는 부사어가 용언을 수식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명사에서는 우리가 의존 명사를 이따 할 텐데 의존 명사를 좀 잘 알아야 되고요. 대명사 중에서는 인칭 대명사에서 잘 모르는 대상을 가리킬 때 쓰는 미지칭, 특정한 대상이 아닌 부정칭, 그리고 앞에 나온 3인칭을 다시 쓰는 재귀칭을 좀 알면 좋겠고요. 수사에서는 수관형사와 구별할 줄 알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관형사는 뭐 체언 수식하고 체언 중에서 대부분 명사야. 대명사는 수식 불가하고 명사를 많이 꾸며주고요. 부사라는 놈은 좀 이제 특이하죠. 자, 특히 체언을 꾸며주는 거는 바로라는 부사를 좀 기억해 주세요. 바로 너, 바로 앞 이럴 때 특이한 부사다. 원래 체언을 꾸며주는 거는 부사가 아니라 관형사가 주로 꾸며주는데 부사가 특이하게도 바로 같은 경우는 체언을 꾸며주더라. 겨우 같은 경우도 있고요. 감탄사 뭐 됐고 나중에 호격 조사가 붙은 그런 거하고 감탄사 좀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뭐 그닥 그때 가서 하겠습니다. 조사 같은 경우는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가 각각 무엇인지 종류가 좀 많거든요. 보면 뭐 격조사 같은 경우는 7개의 격이 있어. 뭐 주격, 목적격, 관형격, 부사격, 복격, 호격. 한 가지가 빠져. 관형격, 주격, 서수격, 주격, 목적격, 부사격, 복격, 호격, 관형격, 서수격. 이렇게 7가지 격이 있고요. 보조사는 뭐 특별히 더해주는 거잖아. 사과도 먹었다. 사과만 먹었다. 도와 만은 각각 의미가 좀 더해주죠. 접속조사 와, 과. 나는 사과와 빵을 먹었다. 이런 것들. 지금은 개념적으로만 이해해도 아, 이런 게 있구나. 큰 틀만 잡는 거니까. 체계만 잡는 거니까. 그 다음에 동사, 형용사는 개념이지. 동, 움직일 동, 형용, 뭐 형태, 아니 형태가 아니고 뭐 상태, 성질, 모습인 거니까. 그래서 동사, 형용사에서는 공부할 게 조금 되는데 4개만 적어볼까? 첫 번째, 동사와 형용사를 구별해야 돼. 는이나 니은을 집어넣어서 말이 되면 동사고 안 되면 형용사지. 두 번째, 어미가 다양하게 바뀐다 그랬잖아. 그래서 어미의 종류를 좀 알아야 돼. 대략 큰 틀만 잡자면 선어말 어미와 어말 어미. 어말 어미 앞에 있다 그래서 선어말 어미야. 먼저 선자, 앞선자 하니까 어말은 단어의 끄트머리야 와. 그래서 어말이야, 어말, 말, 끄트머리 말자. 그래서 문장을 끝내는 데 쓰는 거 종결. 평서형, 명령형, 청유형, 감탄형, 의문형 이런 것들 종결, 어미, 연결어미, 종속, 대립, 보조적 연결어미 보이나? 빼꼼 나오고. 그 다음에 성질을 바꿔주는 전성어미. 이거 많이 헷갈린다. 전성어미 용언 할 때 제대로 알아주자고. 이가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본용언과 보조용언. 본용언, 보조용언. 사과를 먹고 싶다. 사과를 먹고 싶다. 이런 것들. 먹고가 사과를 먹다. 본용언. 싶다는 소망의 의미를 더해주는 보조용언. 네 번째로 어간의 어미가 바뀌는 걸 활용이라 그러잖아. 대부분 이런 것도 다 규칙 활용인데 규칙할 수 없는 예외적인 것들이 있어. 그런 거를 불규칙 활용이라 그래. 용언이 좀 공부할 게 좀 많아. 조사랑 용언 두 개를 꼽으라 하면은 이 조사랑 용언이 동사, 형용사가 가장 공부할 게 많지. 자, 됐나요? 필기 꼼꼼하게 하시고 앞으로 차례차례 하나씩 하나씩 명사부터 해 나갈 거니까 사례 중심으로. 품사는 항상 품사의 판별, 이게 명사인지 대명사인지, 대명사면 인칭 대명사인지, 인칭 대명사면 1인칭인지 2인칭인지 뭐 재귀칭인지 부정칭인지 미칭인지를 이제 각각 판별할 줄 알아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사례를 꼼꼼하게 잘 분석하고 대표적인 것들 몇 개 외우시고 낯선 게 나와도 아, 그동안 배웠던 거에 기대어서 이러니까 명사지 않을까? 체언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뭐 원래 수업에서는 좀 할 게 좀 많았는데 지금 그냥 이 정도로만 하고 앞으로 이제 본래 할 때 좀 더 꼼꼼하게 가지도록 할게요. 아셨죠? 큰 틀에서는 이렇게만 보겠습니다. 자, 형태, 기능, 의미 됐죠? 자, 그럼 이제 지우고 명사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대명사를 하겠죠? 아, 지웁니다. 지울 때는 이거 좀 끄고 할 걸 그랬나봐. 다음부터는 그렇게 할게요. 자, 다음에는 체언에서 명사 할 텐데, 쌤이 필기하는 시간을 좀 줄이려고 좀 썼어. 타이핑을 좀 했어. 양해 바랍니다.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자, 체언은 명사, 이름 나타내는 거, 대명사, 명사를 대신 나타내는 거, 수사, 수량 순서가 있는데, 체언의 특징은 조사가 바로 결합한다는 거. 아까 한번 했었죠? 조사는 격조사, 보조사, 접부조사가 있다. 바로 복습한 겁니다. 그래서 먼저 명사부터 오늘 명사만 한다 그랬죠. 명사 봅시다. 고유명사라는 게 있어요. 고유명사랑 보통명사랑 짝인데, 의존명사랑 자리명사랑 짝이고, 고유명사라는 거는 고유하다, 고유하다, 오직 하나, only one 이라는 의미야. 여러분들은 오직 하나인 소중한 존재죠. 안 그렇습니까? <laughs> 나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죠. 그래서 문법적으로 오직 하나라는 말은 뭐냐면 복수형, 들이라는 복수의 접미사가 붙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한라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한라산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라산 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런 고유명사를 보통명사처럼 쓴다는 거야. 즉 보통명사는 복수형이 가능하거든. 얘는 복수형이 가능한 게 보통명사야. 얘를 봐봐. 해군사관학교에는 미래에 이순신들이 많다. 할 때 이순신이 우리가 알고 있는 23전 23승 무패의 그분, 응? 광화문 광장에 다 덤벼 씨 하는 그런 분인가? 아니죠. 뛰어난 해군 장교라고 해가지고 의미가 달라져요. 고유명사를 보통명사로 쓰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문맥에 따라 그 의미를 판단해야 됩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고유명사, 보통명사. 중요한 건 아까도 말했지만 의존명사를 좀 정확히 이해하는 게 중요하죠. 낯설어서 그래요. 명사 안 같거든. 명사 아닌 것 같아. 어떤 명사라면 이름이 있으니까 실체가 있을 거야. 실체. 책, 책상, 물. 아니, 목마르네. 컵. 스타벅스 컵. 선물 받은 거야, 이거. 뭐 이렇게 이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름이. 근데 봐봐. 것, 수, 지, 따름, 채, 대, 수, 이, 바, 개, 켤레, 분, 원, 킬로그램. 무슨 이름이 있어, 이게. 실체적인 이름이라고 보기 어렵잖아. 그래서 명사 아닌 것 같아가지고 좀 낯설어, 개념이. 잘 보라고. 자, 의존명사 할 때 의존이라는 거는 관형어의 수식을 항상 받아야 돼. 주로, 관형어에서 주로 용언의 관형 사용이 많이 나와. 용언을 관형사처럼 써가지고 체언 꾸미는 거야. 용언으로 체언 꾸미기. 용언으로 체언 꾸미기. 야, 용언의 관형 사용은 맛있다. 형용사잖아. 는 거 붙여가지고 것을 꾸며줘. 읽다, 읽다. 가져오다, 떠나다, 다하다, 쓰다, 좋다, 하다, 사랑하다. 생각해보다잖아. 그치? 용언의 관형사형 전성어미 결합해가지고 체언 앞에서 체언을 꾸며줘. 용언의 관형사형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의존명사라는 얘기는 의존은 관형어의 꾸밈을 항상 받아야 돼. 빼봐! 나는 것을 먹었다. 뭐 먹었는데? 것이 뭐야, 것이? 이상하다. 명사라는 얘기는 체언이잖아. 명사는 체언. 체언 뒤에 조사가 와. 조사가 오나 오더나 해봐. 을 올 수 있잖아. 수? 만약에 책을 읽을 수 있다도 괜찮아. 근데 정확히 한번 집어넣어봐. 읽을 수가 있다. 가능하잖아. 아, 조사가 붙으니까 명사인가 보다. 체언인가 보다. 대명사? 수사? 명사 같은데? 아, 관형어가 있어야지만 의미가 통하는구나. 의존명사구나. 라는 판단! 메커니즘을 잘 이해할 수 있길 바란다. 알간? 응.
그래서 맛있는 것, 읽을 수, 관형어가 있고 의존명사라 판단한다. 거을은 조사, 조사 붙을 수가 있다. 다 이런 구성이야. 이게 가져온 것은 떠난 지가 으로 최선을 다할 따름이다. 이다가 서술격 조사잖아. 이다가 붙을 수 있지. 모자를 쓴 채로 들어오지 마라. 좋은 데, 좋은 데로 가자. 이렇게 조사 올 수 있잖아. 할 수가 있어 조사 붙을 수 있지. 할 수는 있어도 조사잖아. 사랑하는 이에게 조사 이렇게 하고. 생각해보다니까 본용언 보조용언이야. 어쨌든 용언이니까 이렇게 올 수 있지. 조사 있고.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의존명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단위성 의존명사라 그래. 필기는 다 해야 돼요. 검은 거 다 써야 돼. 미안해. 쌤도 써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죽을 것 같아. 그러나 생생하게. 그러니까 필기해야 돼. 알았지? 여러분들 공책 다 볼 거야. 이런 거 다 단위를 나타내는 거야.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할 때 이런 것들. 그래서 앞에 있는 두, 한, 열, 백, 오 이런 것들 있잖아. 다 얘는 수관형사야. 수관형사. 수사랑 수관형사랑은 다르지? 관형사니까 체언을 꾸며줘. 근데 수량의 의미가 있어. 수량의 의미가 있는 체언을 꾸며주는 거. 수량의 의미가 있고 체언 꾸며주는 품사. 수관형사. 됐나? 개념을 잡아? 수량의 의미가 있고 체언을 수식하는 품사를, 그런 단어를 수관형사라고 한다. 됐나요? 네. 좀 빨리 하는 것 같지만 핵심이 있어요. 예문 잘 익히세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뭐 있을까요? 네. 품사의 판별. 형태 같은데 품사가 달라. 어떻게 구별할 거냐? 어떻게 구별할 거냐? 라고 할 때 연습을 해야 되겠죠. 자, 조사와 의조명사랑 형태 같아요. 어떻게 구별할 겁니까? 조사니까 조사 앞에 체언이 오고 조사는 또 뒤에 조사가 올 수가 있어요. 앞뒤를 살펴본다. 자, 의존명사는 방금 배웠죠? 관형어의 수식을 받고요. 뒤에 조사가 올 수 있습니다. 요게 있나 없나를 살펴보는 게 좋겠죠? 네가 아는 대로 말해라. 아느니 관형어죠. 용언의 관형사형.
대로 꾸며주고 있죠? 대로 뒤에 만이라는 조사가 올 수 있으니 대로는 의존 명사구나 라는 판단. 어때요? 나는 나대로의 계획이 있다. 대로가 대명사요. 즉 체언이란 얘기고, 의가 관형격 조사, 조사니까 조사 뒤에 조사가 올 수 있죠. 올 수 있죠. 으로니까 체언 뒤에 붙으니까 얘는 조사구나. 격조사가 아니고 의미를 더해주는 게 보조사가 되는 거죠. 띄어쓰기 되면 의존명사, 붙였으면 조사, 이렇게 보면 간단하겠네요. 띄어써 있다, 있을 뿐이다. 의존명사, 너 대명사 붙어있다. 보조사, 먹을 띄어쓰고 만 조사 붙었죠? 의존명사, 너 대명사 체언 뒤에 조사, 조사만큼. 이렇게 해서 품사가 보조사인지 의존명사인지 판별하는 연습을 해봤습니다. 6회의 문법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체언에서 명사까지였죠. 다음 시간에는 대명사와 수사를 공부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충실히 익혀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곧 이어서 이제 문학도 바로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녕.